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우리는 모든 문화가 부모를 모시고 사는 문화예요.
예.
양로원이라는 게, 양로원의 의미가 우리는 자식이 있는 부모는 거기 안 가요. 양로원에 갔다는 거는 자식이 없는 어르, 어르신이라는 걸 우리가 그런 문화로 알고 있거든.
음,
아, 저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다 없는 헐 덕, 이런 덕거노인?
음, 음, 음.
어, 이런 혼자 사는, 어, 자식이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해하는데 지금은 양, 요양원이라 양로원에 자식 있는 사람들도 가잖아요, 여기.
독거노인.
그래서
예.
음, 그래서 우리는 부모를 몽땅 버린 자식들이 모시는 문화예요.
남쪽에는 그쵸.
자식들이 세 명이다 하게 되면 절대 맏이가 모시는 게 아니라 형제 중에 누가, 어, 필요한 사람이 의논을 해서 부모를 모셔요. 왜냐하면 부모를 모시는 자식, 자식이 국가로부터 혜택이 제일 많거든요.
아, 어, 어떤 혜택 줘요?
집 주는 게 벌써 다르죠.
더 많으니까 인원이?
그쵸. 예.
음,
집 주는 게 다르고 모든 게 다 우선권이에요. 어르신 있는 집은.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에서도 몇 층 몇 호에 어르신이 산다 하는 거 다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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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럼 그 아파트에 여맹이라는 게 있어요. 여맹저직.
여, 여,
연애?
집에서,
여성, 여성 동맹.
오,
집에서 노는 젊은 아줌마들, 젊은 아줌마들끼리의 모임이 있어.
가족들은 아직 잠자리에 들어있지만 이 여인은 벌써 밥상을 차려놓고 내조국의 아침 풍경.
그 모임들은 우리 아파트에 있는 어르신들 돌보는 것도 하나의 자기네 임무예요. 어, 그러니까 미-, 오늘은 우리 맛있는 거 해가지고 몇 층 몇 호 어르신하고 같이 가서
이른 아침마다 거리에 나설 때면 붉은 기를 휘날리며 또
이백여 명의 여명원들로 매일 아침 힘겹게 선동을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구역이 실적으로 제일 앞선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같이 뭐 시간을 보낸다. 뭐 이번 주에는 우리 맛있는 거 해가지고 어느 임-, 군대 나가서 지원을 뭐 노래 연습을 해가지고 지원을 나간다. 오늘은 우리는 건설장에 우리 공연하러 가자.
여기는 간성동 처급 여맹연회입니다.
이런 게 다 여명 조직에서 저기 이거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예요.
어디로 지원 사업을 떠맡겼는지 누구라 할
음,
그러니까 자기네 아파트에 있는 어르신들은 자기네 여명 조직에서 다 책임을 져요.
것 없이 몹시 바쁘답니다.
그러니까 어르신도 혼자서 낮에 혼자 있을 이유가 없고 같이 흡수를 해서 여명 조직과 함께 노는 거죠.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 집에서 뭐 할 거예요?
음,
애들 손주를 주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이런 것도 어르신들이 하는 거죠.
음,
참 그런 대로 괜찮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
음, 그거 검은 찬양인데?
뭐 뭐라고?
검은 찬양인데?
<laughs> 그래서 나 지금 고문 찬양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근데 이제 과연 그것이 그대로 되느냐, 어, 그런 대로 이렇게
음, 네.
어,
작동이 잘 되느냐.
그게 구십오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우리가 고난의 행군을 겪었잖아요. 그러면서 그게 완전히 마비됐었어요.
우리 조국 앞에 닥쳐왔던
아,
근데 완전히,
엄혹한 시련은
배급도 잘 안 되고요?
어, 완전히 마비가 아니라 제가 고난의 행군 때 애를 키웠잖아요.
역사가 아직 체험해보지 못한 전대미문의
음,
저희 딸이 구십사 년생이에요.
가혹한 재난이었으니
음,
하지만 탁아소나 이거 뭐 유치원 이런 그대로 그 시스템은 있어요.
더듬어 볼수록 이 땅에 흘러온 간고하고 고난에 찼던 그날들은 길었던가 짧았던가.
있는데 뭐가 달라지냐면 탁아소의 모든 보장, 뭐, 뭐 식량이라든가 부식물, 뭐든 건물 보수라든가 이런 게 국가에서 몽땅 책임졌잖아요. 학교에서 학교, 학생들 공부하는 것도 몽땅 우리 무료 의무교육 제도잖아요. 그래서 학교에 교원들 월급 주고 뭘, 뭐 기자재 필요하고 이런 걸 국가가 책임졌는데 고난의 행군 들어가면서 국가가 책임을 못 지게 됐어요.
겹쳐드는 자연재해로 이 땅엔 흉작이 휩쓸고 식량난, 연료난,
음,
근데 운영을 해야 되잖아.
전기난으로 한 가정조차
음,
운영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자부담이 들어간 거예요.
유지하기 힘들었던.
어, 학부형들 모여놓고 자, 우리 학교에서 지금 뭐가 필요합니다. 학생들 교육하는데 컴퓨터가 몇 개 필요한데 어, 국가에서 지금 보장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 학부형들끼리 어떻게 좀 이거 할 수 없습니까? 하게 되면 학부형들이 돈을 먹는 거죠. 그래서 고난행군 때 어, 학교에도 돈 낸 것들 있고 타가서 유치원 꾸리는데 자부담이 좀 많았어요.
음. 음, 근데 고난의 행군 때 국가에서 배급도 잘 안 되고 월급도 잘 못 주면 자기가 돈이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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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떤 돈으로 막 이렇게 내요?
어, 그렇다, 그러니까 뭐 국- 우리는 북쪽 사람들은 이때까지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경, 살아오면서 내가 장사를 해야 한다는 이런 시스템을 모르고 살았잖아요.
음, 음, 음,
꼭 국가에서 보장해 주니까 다른 건 하나도 몰라도 돼. 내 전공 분야만 알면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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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해서 전공만 알았었어요. 그러다 갑자기 이게 모두가 끊기니까 장사는 어떻게 하는 거지?
음, 음,
국가에서 안 주면 난 뭘 먹고 살아야 돼? 이게 완전 갑자기 닥쳤기 때문에 고난의 행군 첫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어요.
음, 음,
사는 방법을 모르니까.
음,
그다음부터 사람들이 악을 품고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면서 장사를 하기 시작했죠.
음,
정말 학교 갈 나이에 학교도 못 가고 애들이 엄마 따라다니면서 어린애들이 배낭 큰 걸 지고 지방에 다니면서 뭐 좀 싼 가격으로 사가지고는 또 비싼 데다 갖다 팔고 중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사다 팔고 이런 장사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.
음, 음.
그래서 그때가 다 시스템이 몽땅 무너졌던 거죠.